확신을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옆에 셋이 친구 왔는데 두 사람 다 죽고 하나님이 이 김선도 목사님만 이끌어 와서 이 남한에 오게 됐다고 고백했어요. 그러면서 얼마나 그게 기뻐서 하나님 앞에 이 찬양을 그렇게 올려드렸대요. 그래서 시온성, 내가 앞으로 가서 누려야 될 그 성, 내가 이제 그 성을 향해서 가는데 열심히 내가 이 땅에서 복음 전하고 생명을 나누다가 가겠습니다. 그리고 고백하고 와서 이 남한에 와서 그 목사님이 원래 의사 선생님이었잖아요. 의사를 다 집어치우고 다시 우리 목회자의 길을 가면서 그렇게 눈물을 흘리고 살려주신 것에 감사했다고 고백을 했어요. 그래서 저도 너무 어렵고 힘들 때 제 지하에서 제가 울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찬양을 주셨어요. 근데 이 찬양을 제가 막 부르면 진짜 그 시온성에서 천사들이 쫙 나를 막 맞이하는 것 같고 그런 환상으로 제가 가게 됐어요. 그래서 진짜 이게 하나님의 은혜구나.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고난 중에서 하나님 나를 이렇게 참 기뻐 받으시는구나. 내가 눈으로 정말 모든 것을 바라보면서 아무것도 내가 소망을 가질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나를 이끌고 계시는구나. 그걸 제가 깨달아서 이 찬양을 부를 때 그렇게 은혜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말씀, 오늘 시편 48편 84편 말씀을 가지고 시온성과 같은 교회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시온성과 같은 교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오늘 여러분 앞에 제가 말씀을 전할 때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은혜를 받으시고 나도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런 교회로 내가 거듭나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여러분이 오늘도 올려드린 예배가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승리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없는 인생에게는 참 행복이 있을 수 없습니다. 맞죠? 성전을 향하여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여 향하여 내가 나아가는 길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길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고 고백할 때 그 안에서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된다고 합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이 이 성전에 와서 예배 드리잖아요. 하나님 앞에 여러분을 드리는 이 순간에 하나님, 저도 시온성에서 하나님 앞에 나를 드리는 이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 시온성교회에서 또 내가 앞으로 가야 될 그 시온에서 하나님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하고 고백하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 고백을 통해서 날마다 내 영이 살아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84편에는 아마도 예루살렘에 순례하던 한 사람에 의해서 지어진 것으로 추측됩니다.
본문은 주의 궁전이 언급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바벨론 이전에 모든 것이 이 지어진 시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시는 복이 있는 사람이란 과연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구구절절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구절절히 말씀하신 그 복이 나에게도 임하기를 원한다. 내 가정에도 임하기를 원합니다. 내 삶에도 임하기를 원합니다. 고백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이라 생각하면 마태복음이 딱 생각나죠. 마태복음 5장이 생각나잖아요. 산상수훈의 말씀이 기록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러잖아요. 그 마태복음의 첫머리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8가지의 복의 유형이 잘 전해지고 있어요. 마태복음 5장에 보면 그렇게 돼 있죠. 그래서 거기에 뭐라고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고 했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한 자, 그들이 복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심령이 오늘도 가난한 자가 가난한 가운데 있다면 너는 복되도다 말씀하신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뭐라고 그래? 애통하는 자, 내가 여러 가지 문제로 해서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다 할지라도 애통 가운데서 누구를 만난다? 주님을 만나게 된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뭐라고요? 그러다 보면 사람이 온유하게 된다. 그래서 온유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또 마음이 상한 자, 정결한 자, 그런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이 어디다? 마태복음 5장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팔복장이 어디다? 마태복음 5장이다. 여러분이 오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럼 과연 복 있는 사람이라고 언급되고 있는데 나는 그러면 어떤 삶 가운데 살아야 복 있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제가 몇 가지로 말씀드릴까 하는데 이 말씀 안에서 여러분이 꼭 주님을 만나시고 하늘나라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천국 백성으로 여러분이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천국 백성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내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1절에서 우리 4절까지 읽어봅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나이다. 아멘.
그런데 첫째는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고, 성전을 사랑하는 자는 복이 있다. 여러분 안에 성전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보이는 성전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성전을 사랑한 자에게는 하나님이 반드시 복을 내려 주시겠다 했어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성전을 사랑하고 성전을 사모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은 오늘도 원하시면서 그러잖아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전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얼마나 사모하면 쇠약하기까지 됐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내가 오늘도 이 성전에 와서 뭐 한다고요? 부르짖고 기도하나이다. 뭐라고요? 내가 지금 힘들고 어려워요. 하나님이여 나를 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내가 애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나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오늘도 나에게 응답하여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나는 이 성전을 사랑하여 하나님 존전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고 영광 올려드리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4절을 다시 읽습니다. 시작. 주의 집에 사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라. 그 옆에 뭐라고 했어요? 셀라. 그렇게 돼 있죠. 그러면 셀라란 뜻은 무엇일까? 잠시 멈춰봐라. 그게 뜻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봐라. 그러고 네 생각을 버리고, 셀라란 뜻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봐라. 네 생각은 버리고. 또 그러면서 뭐라고, 하나님의 말씀은 특별하다는 걸 강조하고 있다. 아멘. 이 말씀이 정말 특별하다. 네가 들어봐라. 네가 듣고 은혜를 받아라. 그리고 이 말씀 붙잡고 일어나라. 말씀하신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아, 셀라란 뜻이 그것이구나. 우리가 아멘 지금 하잖아요. 아멘도 뭐예요? 그렇게 되나이다. 그렇게 이루어질 줄 내가 믿나이다. 마음을 다해서 내가 아멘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하나이다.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 것을 여러분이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시인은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이 복되도다고 했어요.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이 복이 있다. 주의 집에 나와서 예배 드린 자가 복이 있다.
아멘.
여러분이 복된 자가 되시기를 주 예수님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주의 집에 사는 자는 복이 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내가 주의 집에 와서 오늘 만나 그 하나님 앞에 뭐요? 예배 드리고 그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나를 드리고 새로워져서 세상에 나가서 세상을 이길 자로 내가 거듭날 것이다.
아멘.
와서 예배 드린 것이 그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무슨 뜻이든지 하나님 뜻대로 나를 사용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내가 주님의 전을 너무너무 사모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주님, 하나님 성전을
주님, 하나님 성전을
늘 따라해보세요. 시작. 늘 사모하게 하시고 이전에 나와서 기도하게 하시고 나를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사모하게 하시고 이전에 나와서 기도하게 하시고 나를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런 자에게는 하나님이 은혜를 반드시 베풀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아멘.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 예수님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일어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나는 오늘 시인처럼 나도 늘 하나님 전을 사모하고 하나님 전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하나님 전에서 날마다 내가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이 될 것이다.
아멘.
여러분이 입술로 고백하시고 그렇게 하시기를 주 예수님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이 영이 살아야 되잖아요. 영혼이 잘된것 같이 범사가 강건케 되기를 원한다.
아멘.
영혼이 잘 돼야지 범사가 강건케 된다는 것입니다. 내 영은 영 엉망인데 내가 어떻게 그 강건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영을 먼저 정리하시고 새롭게 되기를 주님이 원하세요. 그거는 즉 뭘 말씀하실까요? 회개하고 새롭게 되라. 그곳에 말씀을 내가 부어줄 것이다. 새롭게 일어나라 말씀하신 것을 꼭 믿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 예수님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 정말 우리가 또 읽어보세요. 1절 2절 시작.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자, 멈춰보세요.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 안에 성전도 중요하지만 이 보이는 성전도 중요하다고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뭐 하는 거예요? 이 중요하니까 내가 마음을 다해서 뭐든지 갖다 드리고 싶고 최고로 내가 드리고 싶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향하는 하나님의 마음은 아버지 앞에 드리는 마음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런 자를 하나님께서는 뭐예요? 사랑스러운지요. 어찌 그리 하나님 성전이 사랑스러운지요. 주님이 나를 사랑하니 나도 주님을 사랑하겠나이다 고백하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그 하나님 나의 영혼이, 자 2절을 읽습니다. 시작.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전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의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내 길을 열어주시고 나를 형통한 길로 이끌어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그러면서 나는 나약하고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오늘 여러분이 와서 이 누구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께 뭐라고? 찬양한다, 예배드린다, 기도한다, 나의 마음을 토해낸다. 하나님 나 지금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나 너무 지금 고통스러워요. 하나님이여 나를 도와주소서 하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기 아침에 우리 집주인 권사님이 이렇게 깨알같이 쓴 글씨로 여기다 이렇게 뭐요, 하나님 앞에 기도 제목을 올려드리고 매일 새벽 여기서 기도하잖아요.
그런데 또 부족해서 또 이렇게 써서 뭐예요? 하나님 앞에 예물까지 같이 올려드리면서 이렇게 간구하는 우리 권사님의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실까 안 들으실까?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예요? 정성을 다해서 문제가 있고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가운데서 뭐예요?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토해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는 네 마음을 아시고 내가 받겠다고 하시는 것을 오늘도 말씀하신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일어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신이 같은 심정으로 어떤 것들에게 대한 부끄러움, 부드러움으로 빗대어 표현한 것이 오늘 뭐라고요? 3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하나님께서 내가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살 때 이 모든 것들 참새 모든 것보다 더 우리가 귀중하다고 그랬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도 집을 주시고 다스려 주시잖아요. 그들이 모두 날아다니면서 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 피조물들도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그런 것처럼 보금자리, 보금자리, 새끼들 보금자리를 만든다고 그랬죠. 그러면 우리는 지금 어디요? 하나님 성전을 사모한 사람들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성전에 나와서 내가 기도하고 만군의 만왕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제비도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를 얻는다 했나이다.
아멘.
아버지, 나의 문제 가운데 오늘 기름 부어 주옵소서. 아버지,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이 하실 수 있나이다 하고 여러분이 고백하는 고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믿음으로 일어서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5절을 읽습니다. 시작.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자, 주께 힘을 얻고, 그러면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 있는 사람이다. 그러면 여러분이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나는 복된 자가 될 거야. 나는 믿음으로 일어설 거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것이야. 그리고 여러분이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활짝 열려진 것을 보게 될 것이다. 그럼 모든 여러분의 삶의 모든 문제의 길이 활짝 열리게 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만 바라보고 갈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어주실 은혜를 바라보며 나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온전히 계실 때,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부어주실 때 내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열린 것처럼 막힌 담이 없이 다 열려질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멘.
오늘 우리 성경 말씀에 보면 시온이란 말이 150번이나 기록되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시온의 대로가 열릴 것이며 시온의 모든 막힌 담이 열릴 것이며 시온의 통로가 열릴 것이며 여러분이 무엇이든지 여러분이 그렇게 기도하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그러면 주께 힘을 얻고 너희는 뭐라고요? 대로가 열릴 것이며 너희 복이 열릴 것이다 말씀 주셨어요. 그래서 그런 삶을 살아가는 오늘 누가 된다? 따라해보세요. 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자, 나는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될지어다.
나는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될지어다.
아멘. 시작. 나는 축복을 받아 시온의 대로가 활짝 열릴 것이다.
나는 축복을 받아 시온의 대로가 활짝 열릴 것이다.
열려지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한 것이 아니라 주께 네가 나오면 힘을 얻을 거야. 그러면서 뭐야? 네 마음에 시온에 막혀있는 모든 것들이 시온의 대로 확 열리게 될 것이다.
아멘.
여러분이 가서 환상으로 생각해 보세요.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 시온의 대로를 열어주신다네. 이 이제 문제도 그러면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네. 하나님 나의 마음에 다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다네. 그 믿음으로 일어서기를 주 예수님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일어나는 자가 되라. 여기서 대로란 무엇을 의미하냐면 히브리어로 메실라로 말하고 있어요. 그럼 그것은 뭐라고요? 다듬어진 길. 그전에는 내 앞에 온 길이 다듬어지지 않았어요. 시온의 대로가 열리면 어떻게 된다? 다듬어지게 된다. 하나님께서 다듬어서 모든 것을 열어주시게 된다. 이렇게 여러분이 믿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믿음으로 누가 일어선다? 나애가 일어선다. 아멘.
아멘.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주 예수님으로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6절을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눈물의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아멘. 이른 비 늦은 비 하나님이 다 주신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모든 비가 와서 여러분을 모두 채워주시는 것이 주님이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뭐라고 해서 눈물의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도 하나님 그 눈물의 골짜기에서 나를 일으켜 주시나 믿음으로 일어섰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내가 눈물의 골짜기에서 내가 눈앞에 보이는 이 모든 사망 같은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나를 이끌어 주시고 계신다.
아멘.
그래서 뭐라 그래요? 나 모든 것들이 시온의 대로가 내 마음에서부터 뻥 뚫리게 될지어다.
아멘.
열리게 될지어다.
아멘.
열리게 될지어다.
아멘.
열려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나는 열려지게 될 것이야. 자, 시작. 시온의 대로가 나를 통해서 열릴 것이야.
시온의 나를 통해서 열릴 것이다.
그러면 여러분이 다 이렇게 길로 해서 이렇게 봤으면 좋겠어. 아, 내 길에 많은 것이 이렇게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쫙 열어주시는구나.
자기 머리 자기 머리
여러분 고속도로를 갈 때 어때요? 쫙 앞에 차가 없으면 신난다. 그러면 신나게 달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시온의 대로가 우리 가정에서 그렇게 열릴지어다. 아멘. 내 삶에서 그렇게 열릴지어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 그렇게 열릴지어다.
아멘.
선포하십시오. 하나님은 선포할 때 그대로 해주신다고 그랬어요.
아멘.
때를 기다려도 누구 때?
아멘.
아버지 때 기다리시며 여러분이 그렇게 선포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울고 내가 눈물의 골짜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시온의 대로만 열어주시면 된다.
아멘.
믿음으로 일어서라. 믿음으로 일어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가 7절을 읽습니다. 시작.
그들은 힘을 얻고 더 나아가
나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니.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그들이 힘을 얻었다고 그랬죠. 시온의 다의 대로가 열리면 힘이 불끈 난다. 아멘. 나의 삶에도 불끈 난다. 일어난다. 아멘. 근데 하나님이 모든 것을 각기 하나님 앞에 각기 모든 것이 나타날 것이다. 시온의 대로 열린 것이 나타날 것이다. 아멘. 그런 믿음으로 내가 오늘 쓰면 된다. 그래서 어떤 것도 여러분이 멀리 넘어가지 마시고 어떤 것도 여러분이 어떤 악한 것이 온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시온의 대로를 열어주신다고 그랬으니 열어주실 걸 믿습니다. 그러면 사탄은 더 강하게 역사하겠죠. 강하게 역사해도 그렇게 입술로 선포하십시오. 그래 네가 강하게 온다 할지라도 만군의 여호와신 우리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실 것이야.
아멘.
그게 내 믿음이야. 믿음으로 시온의 대로는 열렸어. 열려졌어.
아멘.
그렇게 하나님께 자 영광 박수. 주님이 하실 것을 확신하기 바랍니다. 그 믿음으로 뭐라고 앉아있지 마. 일어서. 아멘.
아멘.
일어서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한국에 사는 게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죠? 지금 지진이 일어나지 않았잖아요. 전쟁이 일어나지 않았잖아요. 그러니 우리는 뭐래요? 하나님, 우리나라 시온의 대로가 열리기를 원합니다. 전쟁이 없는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 앞으로 지진도 없어지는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믿음이야, 우리 믿음. 여러분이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너가 나라와 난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네. 그래! 들어주시겠다고 약속하시고 믿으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무리 포를 쏜다 할지라도 두려워 말라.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이다. 확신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70년 동안이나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삶도 그렇게 지켜주신 하나님 영광 받아주소서.
하면서 여러분이 오늘도 일어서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주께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주님께 의지하는 자만 복을 받는다고 그래요. 자, 우리가 10절부터 12절까지 천천히 읽습니다. 시작. 주의 궁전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하나님의 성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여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반드시 복이 있나이다. 아멘. 주의 궁전에서 있는 것이 문지기로 있는 것이 더 좋다고 그랬잖아요. 어떤 날에서 첫날보다 더 좋은 날이 주의 문지기로 있는 것이 더 좋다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성전에서 날마다 예배하는 여러분, 말씀이 들리지 않는다 할지라도 오늘 와서 예배드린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방패가 되신 걸 믿습니까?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는 걸 믿습니까? 그래서 오늘도 내가 이 궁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나의 해와 나의 방패가 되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내가 찬양하나이다. 영광 받아 주옵소서. 내가 의지할 것은 오직 주님밖에 없어요.
아멘.
사람을 의지하지 않겠어요. 사람을 바라보지 않겠어요. 하나님만 바라보겠어요. 주님만 바라보겠어요. 고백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 예수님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방패가 되주신다고 그랬어요. 우리의 모든 것이 되주신 분이 바로 주님이시다. 그래서 그 주님을 바라보시고 오늘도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따라해보세요. 나에게 천천히 은혜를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나에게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 시온의 대로가 열리기를 원해요. 어떤 문제도 다 하나님 해결하신다 하셨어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김선도 목사님이 자기가 의사에서 의사로 얼마나 돈도 많이 벌고 그렇게 해갔겠어요. 그런데 거기 38선 거기 넘어오는데 다 옆에서 친구 셋이 넘어왔는데 둘이 다 죽었어요. 하나님 살려놓으시면서 음성이 들렸다잖아요. 네가 나를 위해서 일하라. 그러면 어떤 일을 하죠? 네가 목사가 되라. 순종했잖아요. 모든 걸 버리고 순종했잖아요. 순종해서 나와서 그렇게 하나님 일을 하고 하나님 부름을 받았잖아요.
그런 우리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도 부르셨어요. 여러분 모두가 부르셨어요.
아멘.
나는 뭐 늙어서 못하고 이런 거 소용없어요. 내가 지금 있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드러내면 돼요.
아멘.
예수님을 나타내면 돼요. 뭘로 드러내라? 향기로 드러내라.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로 드러내는 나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를 지켜줄 것 믿고 첫날이 내가 하나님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하나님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러분이 문지기로 있으면 때로는 힘들 때도 있겠죠. 그죠? 그러나 그 모든 걸 하나님께서 다 허락하시고 축복하실 믿고 시온의 대로가 열릴 걸 믿고 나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오늘 축복합니다.
아멘.
한 번만 더 따라하면 주께 의지하는 자가
주께 의지하는 자가
복 있는 사람이다.
복 있는 사람이다.
그가 나다.
나다.
복된 자들이 되기를 주 예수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오늘까지 살아온 게 은혜였습니다.
아멘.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늘 기뻐하며 감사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도 아버지 우리 모두를 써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성도들에게 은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에게 은혜 주셔서 살고 있다는 걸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의 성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만 해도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성전을 사모하게 하여 주시고 내 안에 내 속에 있는 아버지의 성전도 사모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주의 뜻을 이루어드리며 내 모든 몸에서 내 입술에서 향기나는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가 전해지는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날마다 아버지의 시온의 대로가 열려지는 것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고 살아가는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렸고 생명을 인도하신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사랑합니다.
아멘.